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웨딩 플래너로서 결혼은 뭐라고 생각하냐는 질문을 해주신 적이 있는데 제가 그 질문을 딱 들었을 때 떠오른 생각이 있어요.
이 생각은 제가 지금 팔 년째 웨딩 플래너를 하고 있는데 팔 년간 웨딩 플래너를 하면서 간접 경험을 통해서 생각하게 된 것도 있고 제 직업과는 무관하게 친한 친구들이나 언니들이 결혼하는 걸 보면서 생각하게 된 것도 있는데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결혼은 인생 최대의 지름신이다. 결혼이 뭐라고 생각하냐는 질문이 어떻게 보면 되게 추상적이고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는 질문이긴 한데 거기에는 뭐 어떤 답도 없고 이건 그냥 제 생각이에요.
나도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결혼은 어떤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그동안 간접 경험들을 토대로 생각한 결혼은 인생 최대의 지름신인 것 같아요. 왜냐면 결혼을 망설이는 이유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아직 준비가 안 됐다, 더 준비가 되면 결혼을 한다라는 말을 진짜 많이 하잖아요. 심지어 저도 이 말을 진짜 많이 하는데 어차피 내가 만족할 만한 결혼 준비가 되는 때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결혼할 준비가 안 됐다라고 하는 건 뭐 마음의 준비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경제적인 준비를 얘기하는 거잖아요. 근데 내가 일, 이 년, 뭐 이, 삼 년을 더 모은다고 한들 내가 만족할 만한 액수를 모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물론 뭐 소득이나 재테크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내가 만족할 만한 액수의 기준이 높으면 단기간 안에 모으는 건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내가 경제적으로 준비가 됐다 하더라도 그때 내 옆에 결혼할 사람이 없을 수도 있는 거고, 내가 더 준비가 돼야 돼 라는 생각으로 일하고 돈 모으는 데만 포커스를 맞춰서 살아왔는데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돼서 결혼을 하려고 했는데 막상 결혼할 사람이 없는 거지. 그래서 처음에는 미루고 안 하다가 나중에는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돈이 얼마가 있어야 된다 이런 것보다, 그리고 막상 결혼하는 사람들 보면 또 돈이 많아서 결혼을 하는 것도 아니야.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어떻게 어떻게 맞춰서 하는 거지. 주위의 친구들이나 결혼하는 사람들을 보면 막 제대로 다 갖춰서 하는 사람들이 뭐 얼마나 있어요. 제가 웨딩 플래너를 하면서 봤을 때 처음부터 경제적으로 여유 있게 준비하는 커플들도 있지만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가진 돈에서 최대한 맞춰서 준비하는 커플들이 훨씬 더 많아요. 제대로 처음부터 다 갖춰놓고 시작하려고 하면 못해 못해. 근데 또 그런 건 있죠. 너무 아무것도 없이 시작할 수는 없으니까, 너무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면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있어야 결혼을 시작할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저도 그 생각에 너무 공감이 가요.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. 답이 없어. 그래서 결혼은 아무것도 모를 때 사랑의 힘으로 해야 된다고 그러나? 이게 알면 알수록 결혼하기가 진짜 어려워져요. 근데 또 아무것도 모르고 결혼을 하면 아무것도 모르고 <laughs> 결혼해서 더 문제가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이게 너무 알아도 문제고 너무 몰라도 문제고 결혼이 문제다 문제야. 경제적으로 준비가 돼야 결혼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도 공감이 되고, 경제적으로 준비를 하고 결혼을 하려고 하면 결혼을 못한다는 생각에도 공감이 되는데, 저는 후자 쪽이 좀 더 가까워요. 내가 만족할 만큼의 경제적인 여유와 사회적 지위가 레벨업이 될수록 내가 결혼 상대를 보는 눈이나 기준이 더 디테일하고 깐깐해질 텐데, 내가 결혼을 할 준비가 됐을 때에 내 눈높이에 맞는 상대를 찾는 일이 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내가 결혼할 나이가 됐고 결혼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심지어 내 옆에 결혼하고 싶은 사람도 있는데 내가 모아놓은 돈이 적어서 고민이신 분들은 상대방에게 그걸 오픈했을 때 상대방의 반응이 두려운 걸 텐데, 오히려 지금 내 현 상황을 솔직하게 오픈하고 앞으로의 계획이나 이런 걸 얘기했을 때 그걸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해하지 못하고 그게 이별의 이유가 될 것 같은 사람이라면 그냥 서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헤어지는 게 낫고, 그걸 이해해주고 같이 맞춰서 해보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당장 가진 돈은 부족하더라도 그런 사람을 또 만날 수 있으리란 보장이 없기 때문에 진짜 인생 최대의 지름신이 강림하사 결혼을 진행시키는 게 더 낫다고 봐요. 진짜 없으면 없는 대로 맞춰서 하고, 결혼은 둘이 같이 벌어야 더 빨리 모은다라는 경제관념, 가치관, 코드 이런 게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더 어려운 일이잖아요. 오히려 경제적인 부를 축적하는 것보다 이런 코드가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더 어려운 일일 수 있다니까요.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만났다고 하면 저는 결혼을 추진하는 게 더 낫다고 봐요. 있을 때 해야 돼, 있을 때. 확고한 비혼주의가 아닌 이상 특히 삼십 대부터는 결혼에 대한 생각이 많아지는데, 결혼을 망설이는 이유야 뭐 제각각 다 다르겠지만 돈이 많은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결혼은 결혼을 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그걸 추진시키는 어느 정도의 용기와 진짜 인생 두 번 다시는 없을 최대의 지름신이 강림할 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인생 최대의 지름신과 용기. 이게 결혼이 뭐냐고 생각하냐는 질문에 대한 제 생각이고, 오늘의 주제는 답이 없어요. 속 시원하게 답을 낼 수 있는 주제가 아니야.